네, 안녕하세요. 샬롬 목장 목원 김민주입니다. 저는 팔백사십일 회차 가정교회 평신도, 평신도 세미나를 다녀온 소감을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어, 사실 평신도 세미나를 다녀오기에 목사님께 권유받았을 때는 부족하고 부끄러운 종인데 내가 가야 할 곳이 맞나? 이런저런 생각에 부담을 안 느낄 수가 없었습니다. 또 직장에서의 휴무 조정이 어려워서 전전긍긍하며 팀장님께 말씀드렸는데 은혜로 해결이 되었고, 함께 참석해야 할 남편의 빈자리를 최은영 목자님께서 기도 중에 저와 함께 가고자 하는 마음을 주셔서 혼자 가게 될 뻔한 상황을 역전시켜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제가 평신도 세미나를 가서 보고 듣고 느낀 것들을 몇 가지 나누겠습니다. 판교 꿈꾸는 교회에 도착했을 때 그때부터 귀한 섬김이 시작되었습니다. 평일인데도 여러 성도님들께서 각각의 맡은 구역에서 최선을 다해서 섬기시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교회 내 카페에서 커피로 섬기시는 성도님들, 직접 간식과 차를 나르시는 성도님들, 여행용 가방이 바뀔까봐 직접 제작하신 네임택을 제조, 어, 제공해 주신 성도님, 매 시간마다 다른 간식을 세팅해 주시는 성도님, 매 식사, 식사, 어, 식사 시간에는 시니어 성도님들께서 앞치마를 입고 직접 식판을 가져다 주시며 섬겨주셨고, 칠십여 개의 목장 식구들이 직장에서 휴무를 조정해 돌아가면서 식사 준비와 설거지 등을 섬겨주셨으며, 각각 가정에서 예쁜 찻잔과 접시를 가져와 정성스러운 간식으로 저희를 섬겨주셨습니다. 무엇을 하나 섬기시더라도 사람을 감동하게 만드는 섬김이었습니다. 하지만 중간중간 목자님들의 간증은 이보다 더한 삶에서의 희생과 섬김이 저에게 감동과 도전을 주었습니다. 최은영 목자님과 제가 머문 가정은 교회에서 걸어서 오 분 거리에 있는 이문주 목자님 댁이었는데 늦게 강의를 마치고 가는 오 분 거리가 너무도 추웠습니다. 근데 집안에 도, 어, 집안에 도착해서 거실에 발을 내딛는 순간 너무 따뜻했습니다. 저희를 위해 하루 종일 보일러를 켜놓았다고 하셨습니다. 그 따뜻했던 순간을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목장 탐방을 가는 시간도 주어졌습니다. 목자님과 목녀님 그리고 목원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브이아이피를 섬기는 모습을 보면서 주님께서 기뻐하실 모습이 바로 이런 모습이겠다는 생각을 다시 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또 주일에 식사를 하고 나서 자연스럽게 목장 식구들이 다시 각자의 목장 식구들과 모여서 간식을 먹으며 교제하는 모습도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어, 제가 들었던 강의 중에 박창환 목사님께서 가정교회에 대해서 많은 말씀을 해주셨지만 제게 유독 와닿았던 말씀 중에 밥이 능력이고 파워고 생명이라는 말씀이 아직도 생생하게 떠오릅니다. 우리가 함께 먹는 밥에는 위로와 격려와 칭찬이 있다고 하셨는데 목장이 있어서 그게 가능하고 목자님께서 정성껏 준비해 주신 따뜻한 밥을 먹고 힘이 나고 위로를 받았을 때가 얼마나 많았는지 파노라마처럼 생각나면서 다시 한번 목장의 소중함을 느끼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주위에 외롭고 힘든 사람이 보이면 밥 같이 먹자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길 소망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목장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은 가족이기에 사역이 아닌 삶으로 여기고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섬겨야 하는 것도 배웠습니다. 내 가족이니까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목장을 섬기고 영혼을 섬겨야 할 때 내 힘이 아닌 기도로 돌파해야 함도 깨달았습니다. 내 힘으로만 하면 지치고 힘들지만 기도가 뒷받침되면 견딜 수 있고 또 기도를 통해서 은혜가 흘러감도 배웠습니다. 열매는 성령님께서 맺게 해주심도 깨달았습니다. 저에게도 영혼을 붙여주셨는데 기도하지 않았고 인간적인 생각과 제 힘으로만 하려고 했던 기억이 떠올라서 회개하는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이번 평신도 세미나를 통해서 참 많은 것을 보고 듣고 느낀 것이 많지만 우선 영혼을 섬기는 나의 태도와 우리 가정이 하나님께 쓰시기에 합당한 성전으로 바꾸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부족하지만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고 나와 사랑하는 우리 가족이 한 영혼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부어달라고 기도할 때에 주님께서 저희 가정에도 영인, 영혼들을 섬길 기회를 주실 줄 믿습니다. 더욱 희망이 되었던 말씀은 섬기는 마음이 뜨거우면 된다고 하신 말씀입니다. 다 갖추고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면서 부딪혀가면서 배우면 된다고 하니 일상에서도 늘 마음을 낮추고 섬기는 자세로 일상을 살아 그것이 몸에 배어서 다른 사람의 필요가 보이면 그것을 채워주고 싶다는 마음도 생겼습니다. 이번 평신도 세미나를 통해서 얻은 은혜가 많아서 정말 기회가 주어진다면 우리 가족 모두 그리고 교회 성도님들 모두가 참석해서 가정교회의 비전과 확신을 함께 나누는 기회가 되길 소망해 봅니다. 저와 함께 섬김으로 동행해 주신 최은영 목자님께 정말 감사드리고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네. 네.